어, 오빠 왔어?
아우 진짜. 아, 축구의 세계는 너무 진짜 예술인 것 같아.
더러워! 아, 잠깐만! 씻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들어온 거야? 특단의 조치를 내려야겠어.
남자의 세계가 이렇지.
아유, 또 좀 해줘야 되겠네.
아, 뭐야 이거.
더러워 진짜.
무릎 그 조, 조심해라. 지금 손흥민급이야 내 무릎. 야, 이게 거품 일어나네.
얼굴 전용 세신사가 누구야?
샬롱 떼지.
바디 세신사 살롱드떼 더 샤워! 프랑스산 해수 거품이 때를 부드럽게 불려주고 프랑스산 블랙머드 젤리로 때를 싹싹 모아 아주 깨끗하게, 블랙 트러플로 바디로션 없이도 촉촉하고 광나게 유지시켜준다고. 오빠!
왜?
벌써 다 불려졌다.
야, 이거 안 불리는 것까지 때 나오는 거 봐라.
우와! 후비지구까지 다 나온다. 프랑스산 블랙머드 젤리로 이게 때가 싹싹 나오는 거 보이지?
야, 이거 불란서 때야?
이건 오빠 때고. 어.
어, 어, 시원해. 어, 내가 너무 때 뜬 거 봐.
어머, 이거 매끈매끈한 거 봐.
와, 어떻게 이렇지?
우와, 어, 더러워. 쫀득쫀득해.
어. 아직 끝나지 않았잖아.
뭐가?
주기야, 네가 오빠 나중에 다 이렇게 해줘야 될지도 몰라. 알았어.
까불지 말고. 진짜 깨끗해졌다.
그래, 정말로. 난리 나겠다.
내 거야.
하나 사줄게.
왜 그래, 오빠 안 사줄 거면서 돈 없잖아.